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페코린느 예전에 잘라놓은 거, 진짜 옛날에 잘라놓은 거예요. 이거를 그래도 마무리는 해야겠다 싶어서 다시 꺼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뭐냐면 내가 이거를 하도 예전에 잘라놓은 거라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를 모르겠어. <laughs> 파츠 왜 이렇게 여러 개 잘랐는데 왜 여러 개인지 모르겠어. 어떻게 한 거지? 도안 봐도 모를 것 같은데 어떡하지? 겹친 거 표현한다고 이렇게 여러 장, 얘는 몰라. 모르겠는 건 빼버려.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문제가 생기지. 얘는 뭐야? 파츠가 자꾸 하나씩 남아요. 패브릭 마카가 없어서 요걸로 했어요. 눈은 빼고 패브릭 마카로 눈은 그리도록 할게요. 입은 그대로 이걸로 할까요? 크니까. 혹시 <laughs> 실패할지도 모르니까 눈부터 그리고 그 다음에 붙여주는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이 노랑 <laughs> 동그라미의 정체를 모르겠어요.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 일단 단추는 내 쪽이 다 있고, 아! 여긴가 봐. 이게 근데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 요것만 마저 붙일게요. 지금 사진 그림을 보니까 노랑 동그라미가 있을 만한 곳이 여기야, 여기. 짠! 우와! 이러면 파츠를 다 썼어요. 아까 갈색도 어디 건가 했더니 머리끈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충 머리끈에 붙였고 지금 머리카락 머리를 해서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짠! 어때요? 지금 일러스트도 상체밖에 안 나와 있는 거라 저도 이렇게 상체까지만 한 거예요. 이거 열심히 했어. 짠! 머리카락 붙이는 거밖에 안 했지만 그래도 전에 한 거를 이제야 겨우 마무리를 다 했네요. 자, 이렇게 페코린느장 완성입니다. 끝!